성경을 모두가 들여다보면 주님이 모세든 다윗이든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기꺼이 자신의 삶을 던지는 거죠. 내어 맡기는 거예요. 그것은 마치 내 인생이 다 날아가 버릴 것 같은, 망할 것 같은 아찔한 경험, 그러나 그 선상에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경험하고, 아, 하나님은 살아계시는구나. 그 간증들이 쌓이고 쌓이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그 삶은 강력한 삶이 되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들 앞에 골리앗들이 있을 거예요. 그것은 두려움일 거예요. 내가 이거 포기하면 내가 죽지. 내가 이거를 내가 놓으면 내가 망하는 거지. 그 두려움을 줄 거예요. 여러분, 그것과 싸우십시오. 하나님이 포기하라면 기꺼이 포기하세요. 이 남자 놓치면 망할 것 같아요. 포기하라면 포기하세요. 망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게 가장 안전한 삶이에요. 가장 위험한 선택, 가장 안전한 삶이에요. 그러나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했던 삶은 가장 위험한 삶이 돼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는 그 부름을 받은 사람은 부름의 자리로 가야 돼요. 부름을 받은 사람이 그 자리에 있으면 그 자리는 위험한 자리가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내 삶을 온전히 맡길 때 그것은 위험해야 돼요. 위험하지 않다면 내 계산 속에 있는 삶이에요. 계산을 벗어나세요. 내가 너무 똑똑해서 하나님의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똑똑함으로 인생이 바뀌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바뀝니다. 세상을 이기는 것은 우리의 실력으로 이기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이기게 하십니다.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이 다 해놓으셨어요. 하나님은 끝내주는 분이세요. 우리가 상상하고 우리의 노력으로 이룬 것과는 상상이 안 되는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주 여호와는 광대하십니다. 우리는 그분을 찬양하고 노래할 수밖에 없는, 감탄하게 되는 거죠. 저는 롤러코스터를 경험한 순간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강하게 붙잡고 계시고 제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는가를 경험했어요. 그것이 오늘의 제 삶을 이루어가는 모든 견인하는 에너지와 힘이 되는 거죠. 그분은 위대하시고 그분은 놀라우신 분이시고 우리의 상상을 넘어서는 분이에요. 여러분, 믿음은 뭐예요? 상상하는 거예요.
믿음을 가질수록 여러분들의 상상의 세계는 커져가요. 그리고 하나님은 더 크신 분이라는 걸 깨닫게 되죠. 그래서 우리의 삶을 온전히 맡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역사를 눈으로 목격하고 경험하는 일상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회전목마에서 내리십시오. 롤러코스터를 타십시오. 찬양하겠습니다. 341장입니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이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담대히 나가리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자, 잠시만요. 여기 이 곡에 여기 보면 중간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바다가 갈라지지 않아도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물 위로 걷게 하실 거라는 거죠. 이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돼요, 여러분. 나는 믿네. 주님의 능력은 어떤 곳이든 길을 내십니다. 기적을 나타내십니다. 홍해가 갈라지게도 하시는 능력이 있고, 홍해가 갈라지면 우리를 바다 위로 걷게 하시는 하나님. 주님의 능력은 제한이 없습니다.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마 이미 승리한 겁니다. 믿음만 있으면 됩니다. 머리로 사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이 찬송과 가사를 생각하면서 부릅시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시련을 통해. 아멘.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골리앗은 언제나 나타납니다. 골리앗 우리를 죽이려고 나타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 골리앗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그 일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진영에 수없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걸 못 본 거죠. 골리앗 앞에서 두려워 떨고 오금을 저리고 있습니다. 골리앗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골리앗이 엄청나게 크게 보이지만 믿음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골리앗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가를 이 소년을 통하여 보여주셨잖아요, 여러분. 골리앗은 소년 다윗 돌멩이 하나로 충분해요, 여러분. 근데 믿음이 없으니까 다 떨고 있는 거예요. 다윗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오죽하면 다윗을 사용하겠어요. 다윗, 그 어린 소년, 도시락 들고 간 그 형들 도시락 들고 간 그 다윗, 그 소년, 그 소년이면 여러분 이스라엘의 진영의 모든 사람보다 나은 거예요. 믿음으로 반응하니까 그 골리앗을 통해 블레셋을 무너뜨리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실력으로 사는 거 아닙니다. 우리 재주, 우리 머리, 우리의 능력, 경험으로 사는 게 아닙니다. 믿음이 있으면 됩니다. 믿음이 있으면 돼요, 여러분. 믿음이 없으니까 내 어제나 오늘이랑 똑같죠, 여러분. Nothing happen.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회전목마를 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회전목마 재미있으세요? 그거 내리셔야 돼요. 위험한 선택을 하셔야 돼요. 위험한 선택. 하나님을 믿고 나가는 건 남들이 보기에는 매우 무모해 보이고 미친 짓 같아 보이는데 그 일이 정상적인 삶이에요. 그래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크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전능하시다는 말이 무슨 의미인지를 여러분들 경험해 보셨습니까? 그분은 정말 전능하신 분입니다. 전능하신 분이에요. 근데 경험을 해봐야죠. 얼마나 전능하신가. 여러분의 상상보다 더 크신 분이에요. 그분을 여러분의 삶 속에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또 기적은 일어납니다. 우리의 이성이 그걸 판단하고 자꾸 재고 계산하고 우리의 머리로 예수를 믿으니까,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들과 다른 게 뭐예요, 여러분? 달라야죠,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분을 세상 속에 보여줘야죠. 다윗을 통하여 블레셋 앞에 하나님이 누구이신가를 보여줬잖아요. 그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니면 여러분 다 신앙생활 그냥 날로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해요. 여러분 교회만 다니는 거지. Nothing. 아무것도 안 해요. 하나님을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경험해야 합니다. 기적을 경험해야 합니다. 그분의 능하심을 경험해야 합니다. 그분이 당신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서 얼마나 우리를 사용하고 싶어 하는지를 여러분이 경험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요청하십니다. 그것은 롤러코스터를 선택한 것과 같습니다. 다 모두가 회전목마를 탈 때 유일하게 한 사람 롤러코스터를 선택한 다윗, 그처럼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세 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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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믿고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